<laughs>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기
화니
저세상텐션 리.
액션.
자, 오늘 가수 누구?
바로 나인. 아, 제가 이걸 막 얘기해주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항상 프리스타일이잖아, 알잖아.
네, 한 번씩 <laughs> 생각을 해야 돼요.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생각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오늘 바로 프로미스 나인, 프로미스 나인, 프로미스 나인.
프로미스 나인.
우리 프로미스 나인 첫 번째 시간이죠.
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 프로미스 나인은 바로 아이돌 출신. 아, 아이돌 학교.
아이돌 학교 출신.
아이돌 학교 출신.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몇 명이죠?
바로 9인조입니다. 9명.
9인조, 9인조, 9, 9. 그래서 프로미스 나인.
나인, 나인, 프로미스 나인.
약속 9번.
9번, 9번 약속하는 거야.
자, 이번 프로미스 나인이 1년 3개월 만에 컴백했다는데 노래 제목 뭐죠?
네, 163. 바로 Feel Good.
Feel Good. 기분 좋아?
Feel Good.
기분 아주 좋아? 그 우리 기분 아주 좋은 마음으로 어떻게?
Wow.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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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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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me. 자, 보러 가시죠. 프로미스 나인. Oh yeah. 자, 갑니다. Let's go. Oh yeah.
뭐야?
오.
Oh yeah.
Oh yeah. 오.
약간 히피 스타일, 히피 스타일이야. Oh yes. Let's go, let's go, here we go.
예. Hey.
이쁘다, 이쁘다.
아씨.
Feel good, feel good.
아, 귀여워.
아. 인스타그램.
오, 예.
Yes, yes. 들어올려, 들어올려.
Hey.
Feel good.
아.
매력 있어, 매력 있어, 매력 장난 아니야.
오. 아니, 아니. 아, 귀여워. 머리스타일 귀여워요. 저 꼬물렁꼬물렁.
이거
예.
Feel so good, yeah. 랩, 랩.
귀여워. 오, 귀여워. Hey!
<gasps>
아.
오, yes. 오, 들어올려, 또 들어올렸어.
오, 예.
퍼포먼스가 아주 많아.
Hey! 키 엄청 크시다.
오, 키 엄청 커.
예. 아.
뭔가 풋풋하면서도 귀여우면서도 섹시하면서도 너무 많아, 매력이.
오, 예.
오, yes.
아.
가자, 가자. Let's go.
1, 2, 3, 4.
삐리, 띠리, got it, go. 아찔아찔해. 오호, 계단 밟고 올라갔어.
알겠다고. Hey! 오,
오호, yes.
매력 있다, 이분. 맞지? 어?
Nice, nice.
예?
<laughs>
Hey!
상큼해, 상큼해.
오.
귀여워. 나나나나나. Feel good, feel good. Wow. 새로운 느낌. 뭔가 새로운 걸 본 느낌, 그런 느낌. 어?
좋습니다.
각자
프로미스 나인 Feel Good.
프로미스 난 옛날 거 기억이 나거든요, 옛날 거. 근데 그때는 그냥 마냥 깜찍하고 귀여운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 근데
근데 좀 많이 섞여 있는데? 귀여움과 섹시와
섹시, 귀여움, 뭐 풋풋함, 청순 이런 게 다 멤버별로 다 있는 것 같아.
예, 오, 예.
그치? 그래서 뭔가 보는 재미가 더 있었어.
멤버마다 색깔이 달라. 이분은 엄청 섹시하고, 이분은 엄청 매력 귀엽고 애기 같고.
그치? 귀엽고. 너무 많은 거야 이게.
네, 아.
다양한 매력을 가진 프로미스나인.
노래도 너무 좋았고, 어? 와, 씨. 약간 투근투근 했는데 이렇게? 너는
저도
어떻게?
이렇게 했습니다. 예.
와, 오랜만에 돌아온 우리 프로미스나인.
아,
와, 뮤직비디오 너무 이쁘고 아름답고 막 발랄발랄 하면서 히피 스타일도 있으면서도 뭔가 그런 하는 그런 스타일. <laughs> 어떤 스타일?
요런 스타일.
그렇지. 다 아실 거야, 가면. 그렇지.
요런 스타일.
이미 그 음에서 다 알고 계셔.
알죠, 알죠, 알죠.
그렇지.
알지, 알지.
자.
NRG? 해 빨리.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프로미스나인 앞으로도 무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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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까요? <laughs> 당황.
아니 뭘 어떻게 뭐 형.
아니, 설명해주면 되지. 어떻게 볼까?
엄청 기대하면서도 오늘은 또 어떤 매력일까?
기대하면서 어떤 매력일까?
또 오늘은 또 어떻게 할까? 약간 이렇게 보겠지.
어떻게 할까? 그렇지, 그렇지.
설레이는 마음으로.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렇지. 태기 두세 열리
화니 액션.
간결하다 오늘. <laughs> 허이.